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주제는요, 이 자석낚시입니다. 자석낚시 그동안 세 번 하면서 자석을 잃어버렸었는데요. 자석을 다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굉장히 싸고 좋은 자석을 발견했습니다. 고리도 제가 망치로 구부리, 구부릴 필요가 없이 이렇게 예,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여기에다 줄을 묶어도 전혀 빠질 걱정이 없이 일체형으로 돼 있고요. 자력도 아주 좋아요. 오늘은 어디에서 자석 낚시를 해볼 것이냐? 오늘은 시골에 있는 웅덩이에서 자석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옛날에 보면은 그 농민들이 농업용수로 쓰기 위해서 그 인공적으로 파놓은 그런 웅덩이가 있어요. 예. 거기서 한번 이 자석 낚시를 했을 때 뭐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자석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웅덩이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기 전에 예, 근처 개울가로 먼저 와봤어요. 여기에서 먼저 자석 낚시를 해보고 어, 웅덩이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런 철조가리들, 예? 철 성분이 있는 그런 돌멩이들이 많이 붙어 나옵니다. 다시 저쪽 멀리에다가
보세요. 이런 철 성분이 많은 이런 돌멩이들이 많이 붙어져 나옵니다. 이게 자철석이라고 그러나요? 이게 자철석이라고 그러는데 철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 자석에 붙어요.
허이샤. 자석이 이게 안 떨어지고, 예, 안정감이 좋네요. 자석이 안정감이 좋아요. 이게 뭉뚱하게 생겨가지고 돌에 잘 걸릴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자석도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잘 산 것 같아요. 기존에 쓰던 자석의 반값입니다. 반값. 기존에 쓰던 자석은 이만 사천 원, 이거는 만 이천 원이에요. 진작 이걸 사서 썼어야 되는데. 어? 뭐 붙었다. 와.
와, 여러분들 못 잡았어요. 못. 못. 바다 청소를, 바다 청소에 이어서, 응? 개울가 청소를 하는 영강. 못을 건졌습니다. 못에는 철 성분이 있죠.
자, 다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좀 멀리. 철사.
역시 이 자철석하고 이 철사, 이 철 쓰레기들이 많이 걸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웅덩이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농민들이 인공적으로 파놓은 웅덩이입니다. 여름에 물이 부족할 때 긴급 용수로 쓰기 위해서 파놓은 웅덩이죠. 인공적으로 파놓은 웅덩이입니다. 여기가 지금 굉장히 깊, 깊을 건데 한번 여기서 어, 자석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뭔가 나오긴 나올 겁니다.
허샤! 와, 와, 와. 와. 존나 깊은 것 같아. 땅바닥에 닿았어요. 줄이 좀 짧은 감이 있네요. 어. 뭔가 막 걸리려고 하는데? 이쪽에.
가운데다. 저쪽에다.
다시 저쪽에다. 오! 와!
와, 여러분들, 엽전 나왔어요. 엽전. 이 엽전이 물에 붙는, 아니, 자석에 붙는 엽전이 있다 그랬거든요. 와, 진짜 자석에 붙는 엽전이 있네. 와, 와, 여러분들 엽전 나왔어요. 엽전. 자석에 붙어요. 와, 엽전이 있구나 진짜. 이런 자석에 붙는 엽전이. 와, 개신기하다. 와, 이 웅덩이에서 엽전이 나오네. 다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와, 이 웅덩이에서 엽전이 나오다니.
가위로 던져봐야지. 어? 뭐가 묵직한데? 어? 없네.
이런데도 철가루만, 대부분 철가루만 이렇게 많네요. 대부분 이렇게 철가루만 많습니다.
어? 어? 뭐야?
자, 여러분들, 제가 어, 엽전이 발견된 이후로 수차례 던져봤는데 더 이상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아요. 물이 굉장히 더러워요.